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플로리다 연방법원이 대중교통시설에 부과한 조 바이든 행정부의 마스크 의무 착용 연장 결정을 무효화했습니다. 주택 재산세 평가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주택 소유자들이 예상치 못한 재산세 상승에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치솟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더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연방준비제도 내에서 나왔습니다. 핵추진 항공모함 조지 워싱턴호에서 일주일 새 병사 세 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해 해군 범죄수사대와 지역 사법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플로리다 연방법원이 어제 대중교통시설에 부과한 조 바이든 행정부의 마스크 의무 착용 연장 결정을 무효화했습니다. 이에 교통안전청 티에스에이도 비행기와 기차, 대중교통 이용시 승객에게 마스크 착용을 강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티에스에이는 법원의 결정은 씨디씨의 마스크 착용 명령이 유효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며 현재 대중교통에서 마스크를 쓰도록 한 보안 지침과 긴급 수정안을 시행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티에스에이는 지난 십삼 일 씨디씨 권고에 따라 어제 만료 예정이었던 대중교통 마스크 의무 착용 조치를 오월 삼일까지 추가 연장했습니다. 항공기와 공항, 기차, 버스 등 대중교통 시설 내 마스크 의무 착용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본격화한 이후 십사 개월 동안 지속돼 왔습니다. 주택 재산세 평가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주택 소유자들이 예상치 못한 재산세 상승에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지난해 텍사스의 주택 재고는 삼십 퍼센트 줄었고 집값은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한 예로 오클리프에 거주하는 베리 쿠다 휴브너라는 주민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샀습니다. 그 당시 이 주택의 감정가는 칠만 칠천 달러였지만 이십여 년이 지난 작년엔 세 배가 넘는 이십구만 오천 달러로 평가됐습니다. 또 최근에는 달라스 카운티로부터 주택감정 통지서를 받았는데 올해는 추가로 삼만 달러가 인상돼 세금도 더 많이 내게 됐습니다. 휴브너 씨는 세금 때문에 현재 소유하고 있는 집에 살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며 재산세 인상이 큰 부담이 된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치솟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 인상 속도를 더 높여야 한다는 의견이 연방준비제도 내에서 나왔습니다. 연준 내 대표적 매파 인사로 분류되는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필요하다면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까지 올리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 것은 그린스펀 의장이 재임했던 천구백구십사 년이 마지막입니다. 불러드 총재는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가 자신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금리라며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올해까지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도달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말했습니다. 핵추진 항공모함 조지 워싱턴호에서 일주일 새 병사 세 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해 해군 범죄수사대와 지역 사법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병사 한 명은 지난 십오일 항공모함 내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다른 두 명은 지난 구일과 십일 각각 기지 밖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해군이 이들의 사인을 밝히지 않은 가운데 해군 대변인 리안 맘슨 중령은 조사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며 초기 조사에서 사건들 사이에 연관성이 있음을 암시하는 징후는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조지 워싱턴호는 니미츠급 핵추진 항공모함으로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버지니아주 뉴포트 뉴스항에서 핵 연료를 교체하고 향후 작전 수행을 위해 선박을 수리하는 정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다음 달 십 일 국회의사당 앞마당에서 열리는 제이십 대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는 인원이 사만여 명 규모가 될 전망입니다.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 아들 정모 씨가 병역 사 급 판정을 받던 당시 작성된 경북대병원 병무용 진단서가 허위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운명을 가를 동부 결전이 시작됐습니다. 세계은행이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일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큰 폭으로 내려잡았습니다. 지금까지 사월 십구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의 소피아 싱이었습니다.